자, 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아주 예전에 요청 주신 종목들 이제 꽤 좀 쌓여가지고 그 중에 두 가지 무작위로 선정해서 종목 분석 영상을 좀 찍어 드리고요. 해당 종목을 특별히 선정한 이유는 없고 그냥 랜덤으로 제가 무작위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요청 주신 종목 이렇게 좀 순차적으로 해결을 해 드리고 싶은데 주시자마자 또 바로 할 수 있는 또 여건이 좀 되기는 아직은 힘들어서 좀 늦어진 감이 있습니다. 네, 먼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최대한 해당 종목 영상들 좀 이어갈 때 최대한 빨리 그리고 많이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차트 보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펜이 꺼져가지고. 네, 됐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종목은 비나텍이고요. 수소차 관련주입니다. 지금 작년 한 여름전부터 6월달부터 큰 상승해서 지금 15,000원대, 20,000원대 사이에 있던 부근의 주가가 62,500원까지 단기간에 거의 한 3개월 만에 크게 올라온 모습입니다. 상단에서의 움직임 살펴보시면 이 최상단 부분까지의 마지막 이 슈팅이 엄청 강하게 나왔고 또 빠르게 반납을 하고 또 재차 말아주면서 강력한 N자를 그리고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쌍고를 찍고 다시 조정을 받고 기간을 거치면서 힘을 좀 모으고 다시 한번 쌍고 패턴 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이 고점 라인에서 6만원대를 좀 안착해주는 흐름이 계속 실패하고 있어서 당연히 역사적인 신고가인 위치인 6만원 이상대가 상당히 부담이 되는 자리다 라는 것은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작년 말 기준으로 좀 고점을 찍고 올해 좀 중반까지 여름 때까지는 긴 좀 조정을 거쳤습니다. 사실상 4만원이 깨지는 이 시점이 상당히 안 좋았다고 저는 좀 보여지는데, 그래도 예상보다는 빠르게 지금 다시 여기 300일선을 복귀해 주면서 다시 자리를 잡고 재차 강력한 흐름으로 지금 상승을 이뤄주고 있습니다. 네. 최근 흐름까지도 근데 6만원을 여전히 돌파, 꼬리로 돌파는 했지만 계속 안착을 실패하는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단에서 다시 이전 상단 박스권에 최하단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다시금 오늘 좀 강한 반등으로 좀 돌려주려는 모습.
좀 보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좀 5일선이 좀 많이 올라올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며칠 더 횡보를 하더라도 이 상승의 좀 흐름을 좀 며칠간 더 이어준다고 하면 해당 종목이 다시금 55,000원 위로 향하는 흐름이 좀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 지금 장기 이평선을 보시더라도 121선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 300일선하고 200일선을 지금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제 단기, 중단기 여기 이평선들이 다시금 5일선이 올라가고 21선이 지금 61선을 깨고 내려오지 않고, 네, 이렇게 되는 흐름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바로 상승을 한다라는 의견보다는 지금 하단에서 좀 빠르게 좀 6만원에서 좀 5만원까지 좀 빠르게 내려왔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의 포인트인지 좀 자리를 잡고 다시금 상승하려는 흐름을 나오는지는 며칠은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두 가지 갈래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확인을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단기로 돌려준다고 해도 이 종목이 다시금 57,500원, 6만원 라인대까지 그러니까 최상단 이제 다시 안착을 못 해주고 실패를 한다 그러면 이 다음번 하락에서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이 5만원대를 깨고 다시금 이 45,000원 이전에 있던 지지점까지 깨고 내려올 수 있다는 점, 네, 꼭 확인을 해 주시고요. 고점에서 지금 계속 실패되는 모습은 사실상 부담스러운 자리고, 수소차가 뭐 당연히 올 한 해도 많이 뜨겁고 앞으로 좀 친환경 이슈들이 최근 뉴스가 많이 또 나옵니다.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요. 그리고 어제 뭐 현대자동차가 2040년 이후에는 전기차 혹은 수소차만 만들겠다라는 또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이슈들이 향후에 계속 이어지지만 지금 현재에 있는 이 위치에서는 더 큰 상승으로 이끌어내기까지는 아직은 미지수다 라는 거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연봉상으로 봐도 하락은 많이 메꾸는 모습이라 아직까지 좀 가능성은 있어 보이지만 지금 사실상 11월 중순이기 때문에 12월 말까지 요 55,000원 위에서만 좀 안착을 해줘도 내년 흐름이 충분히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네. 좀 더 내려와도 사실 5만원 위에서는 언제든지 재반등을 모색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네, 월봉도 살짝 보시고 고점대 라인, 주봉도 보시고, 주봉상에서는 일봉하고 좀 다르게 아직 이 상승의 추세를 다 꺾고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요게 이제 깨지고 나면 다시금 45,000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점, 또 크게는 중기 정도의 위치에는 4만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점, 주봉상에도 위치가 확인이 됩니다. 지금 여기 일목상에 아직 상단대를 아직 뭐 깨지 않고 위쪽 상단의 흐름에서 아직은 지켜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파멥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파멥신도 지금 상당히 지금 이거 주봉상인데요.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작년에 코로나에서 회복하는 가운데 시장을 좀 가장 빠르고 핫하게 코로나에서 회복하는 가운데 작년 여름을 뜨겁게 달궜던 바이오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급하게 들어올린 만큼 또 급하게 꺾었지만 바로 또 이것도 또한 N자 반등을 이뤄내면서 쌍고 패턴을 이루고 이후 긴 시세 반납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술적 반등의 자리도 있었고요. 예. 이후로는 이제 차트가 이제 급격하게 하락을 해서 이전 시세를 다 반납하는 흐름으로 지금 나오고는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뭐 일봉상의 현재 저점 위치가 마치 6,353원, 여기 3월 19일에 찍었던 이 저점과 거의 흡사하고 있고, 또 공교롭게도 오늘 이 저점 라인에서의 살짝 돌려주려는 흐름이 완전치는 않지만 어느 정도 나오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평선 보시면 확대한 김에 이평선 보시면 뭐 5일선, 21선, 61선, 121선, 200, 301선까지 완전히 역배열로 지금 다 누워있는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기적인 반등의 흐름으로 5일선, 21선, 그리고 좀 강력한 힘이라고 한다면 여기 61선, 121선 부근까지는 주가가 요런 형식의 10월 20일 봉 형식의 장대 양봉으로 건드려주거나 비슷한 위치까지 도달할 수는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이 주식이 다시 만원대까지 올라가기로는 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거라는 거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이전에 여기 3월 19일에서 6월 16일 이 고점 이 날짜까지 3개월 정도 만에 그냥 이 주식이 6,300원에서 21,000원 거의 3배, 3.5배 정도를 뛰었습니다. 350%나 아주 큰 상승을 보였고, 이전에 있던 여기 최상단의 물량대까지 다 건드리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간에 쏟아낸 물량들은 당연히 이 이전에 여기서 정리파동에서 다 물량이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흐르는 모습들에서는 주가가 다시 반등하려는 흐름은 없고 꾸준하게 옆으로 누워주는 모습. 하지만 이 저점 라인대에서 최근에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일부 계속 좀 나오고 있다는 점, 요 라인대와 요 라인대 지금 계속 하락이 진행 중일 때, 그리고 지금 하락이 거의 끝마쳤을 때 어느 정도 물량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확실하게 이 부분이 8,000원 전후로의 이 흡 부분, 최근에 또 급락에서의 7,000원 전, 6,000원대 후반, 중후반대 이 흐름이 확실히 저가 메리트는 있는 구간이다, 네, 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상단 물량대 보유자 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라인 안에서 대응이 가능하시고 비중 조절이 되어 있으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위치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잠깐 공시 내용을 잠깐 살펴보시면 최근에 뭐 특허권을 뭐 호주나 이런 데서 취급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아직 놀고 있지는 않고 해당 이런 특허랑 뭐 의학 세미나 이런 데 가서 뭐 타국의 제약사들과 기술 이전을 논의했다라는 기사들이 최근 있습니다. 중요한 기사는 아니라서 딱히 갖고 오진 않았고요. 하지만 뭐 기술 계약 이전 계약이 나중에 체결된다 그러면 또 이렇게 강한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서 주요 사항으로 봐야 될 것은 여기 공급 체결 계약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공시 사이트나 네이버에서 종목명 검색하셔서 공시에서 확인해 주시면 아, 그래도 놀고 있지는 않다 이 회사가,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추가로 보셔야 될 게 무상증자 이슈가 있습니다. 자, 의무 보유에 관한 사항, 자, 9월 10일부터 11월 20일까지, 그리고 배당기산일 1월 1일, 내년 1월 1일입니다. 이러한 사항도 꼭 체크를 해보셔서 이 종목이 향후에 어떻게 흘러갈지 같이 이 주식 차트의 흐름하고 이런 이슈의 흐름을 같이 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사실 이때 올라왔던 파멥신도 이때 올라왔던 상승이 다 실체가 있거나 실적이 있어서 어마어마하게 터져서 이렇게 올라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 코로나에 대한 기대감, 그런 것들 테마로 많이 타고 올라왔던 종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하단 물량대가 12,500원 좀 밑에까지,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면 12,455원이죠. 제가 그냥 보시기 편하게 12,500원에 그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의 변동폭은 단기 혹은 중기적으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흐름이고, 이 최하단에서 벗어나는 흐름까지 일단 보시는 것도 단기적으로는 좀 주식 관리하시고 가지신 종목, 보유 중이신 종목이시라면, 혹은 저가의 종목을 좀 찾고 싶으신 신규 매수자의 입장이라면 메리트 있는 가격대다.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이 가격대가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지. 주봉으로 보셔도 최저점, 월봉으로 보셔도 거의 최저점. 당연히 뭐 실적이 계속 안 좋게 흘러간다면, 결과 안 좋게 흘러간다면 조금 더 깨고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역사상으로도 가장 시장이 흔들리는 이런 시기에 최저점과 인접해 있다라는 점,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두 종목 살펴봤고요. 오늘 금요일인데 그래도 어제 엊그제 너무 힘든 장에서 자, 오늘 좀 그래도 회복이 어느 정도 되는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자분들이 연이은 하락에 많이들 지쳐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것을 다 채워주진 못했겠지만 오늘 그래도 좀 숨을 돌릴 수 있는 형태로 마감을 지어서 주말 좀 더 편하게 보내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상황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네, 월요일에 저희 톡방에 뉴스라든가 시장 정보 많이 알려드리고, 지금 종목을 제가 꾸준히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오늘 같은 이런 종목이 한동안 좀 최근에 테마로 너무 시장이 쏠리다 보니까 조금 등한시한 경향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요청 주셨던 분들 많이 쌓여 있고, 또 신규로 주시더라도 항상 제가 무작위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영상 아래 톡방 그 입장 문의 하시는 방 자체 그쪽에다가도 그냥 문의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딱 추후에 목록을 좀 정리를 해서 한 번에 좀 처리하는 걸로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좀 많이 힘내시고 주말 좀 편히 쉬시면서 머리도 좀 식히시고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이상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매였습니다.